자, 수정하기 이제 해볼 건데, 자, 저희가 여기 체크가 되면 실제로 이 속성이 체크가 되는 거는 아니에요. 자, 그럼 한번 정확하게 보자면 여기서 출력을 해보면 되겠죠. 자, id 값 앞에다가 이 checked 값, 그러니까 todo checked 라는 값을 한번 출력을 해볼 텐데 그냥 얘를 그대로 찍으면 화면에 안 나옵니다. 자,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죠. 이거는 true false 값은, boolean 값은 그냥 바로 나오게 하긴 어렵고 얘를 json stringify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얘를 문자열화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문자로 나오게끔 이렇게 바꿔주면 false가 나오죠. 자, 근데 얘를 체크한다 해서 얘가 true로 바뀌지 않는다. 왜냐면 자, 현재 이 checkbox의 value 값이 true로 바뀐 거지 state에 있는 요 값이 바뀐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 바꾸려면 이 state set todos를 이용해서 갱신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요거를 바꾸는 걸 한번 보기 위해서 일단 요거를 만들었고 감지를 할 때는 당연히 이 checkbox를 이용해야겠죠. 자, 이 내부에 onChange라는 네, 속성이 있습니다. 자, 이벤트가 있는데 자, 이 얘가 이제 그 상태 값이 바뀔 때마다 실행되는 그런 이벤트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체크 표시할 때, 해제할 때. 네, 그래서 onChange 안에 함수를 이렇게 실행시킬 수가 있다. 자, 이걸 실행시키면 이런 식으로 네, 뜨는 거죠. 자, 이상 네, 이렇게 뜨는 거를 이제 확인했으니까 자, 여기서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const하고 toggle to do 라는 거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toggle이라는 건 왔다 갔다 네, 스위치 on off on off 이런 거 할 때 toggle이라 합니다. 자, 네, 여기서 이제 toggle to do를 실행시킬 거고 자, 그럼 여기서도 실행이 되게 되는지 한번 감지만 해볼게요. 빠르게. 네, 잘 됩니다. 자, 잘 되는데 자, 이제 얘가 선택한 애를 특정해서 얘를 체크 true false를 되도록 하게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저희는 map 돌리는 todo를 돌리는 요 안에 있기 때문에 이쪽에 todo id를 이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가 매개 변수로 네, selected 네, id라는 매개 변수 받을게요. 자, 이렇게 받아서 자, 이쪽에서 selected id로 한번 출력해 봅시다. 잘 되는지. 자, 잘 되죠? 1번, 2번, 3번. 네, 추가했을 때 4번 이렇게 잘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자, 어떻게 내가 선택한 애가 체크했을 때 기존 false 값을 true로 바꿀까? 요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어떻게 해야 바뀔까? 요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존에 있는 원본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자, 내가 선택한 애만 true로 바꿔야 되죠. 자, 예를 들면 제가 3번 체크했으면 이렇게, 1번 체크했으면 이렇게. 자, 이거를 이제 할 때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자, 일단 selected id랑 예, 반전시키는 거, 그 두 가지를 한다. 예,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map을 쓸 겁니다. 저는 자, 일단은 todos 점 map을 하고 여기서 자, todo하고 화살표 함수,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처리할지를 결정해 주면 되는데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일단은 전체를 다 불러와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떤 애를 찾아야겠어요? 자, 3항 연산자로 가볼게요. todo id랑 내가 선택한 select id랑 같은 애를 찾아야겠죠. 자, 같은 애를 찾았을 때 자, 이게 참이면 자, 어떻게 할 거다 이렇게 있고 거짓이면 그냥 원본 그대로 다시 넘기는 거야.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내가 todo를 돌리는데 id 값 선택한 애가 똑같은 애가 등장하면 어떻게 처리를 할 거고 이게 처리한 영역이죠. 그러니까 true니까 그게 아니라면 그냥 그대로 다시 돌려줘라. 자, 그러니까 선택한 애 외에는 그냥 그대로 다시 값으로 들어가는 거고 선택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요것만 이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불변성이 유지가 되겠죠. 새로운 값이 복사돼서 배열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자, 요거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기존에 내가 지금 선택한 애로 딱 이게 발견이 됐어요. 그 요 조건문에서 조건에서. 자, 그러면 걔의 전체 요소를 불러온 다음에 자, 전개연산자 통해서 전체 요소 불러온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자, checked 속성만 바꾸면 되죠. 자, 키값이 checked고 자, 이 안에 있는 todo checked를 반전시키면 되겠죠. 부정연산자 통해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거 전체, 자, 전체가 아니라 지금 현재 선택된 애의 요소, 요게 전체, 요게 들어온 거예요. 요게. 제가 만약 1번 선택했으면 1번 이렇게 들어와요. 자, 그 다음에 checked의 todo.checked가 false잖아요. 그러니까 false 값이 여기 들어오는 거야. 얘의 반전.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이 상태에서 키 값이 똑같은 게 두 개면 나중에 들어온 걸로 덮어 써진다 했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체크한 애만 true로 바뀌는 거예요. 자, 요걸로 한번 자, 요렇게 한 거를 한번 잘 되는지 한번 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자, map으로 이제 하고 그냥 바꾸는 거는 setter를 통해서 바뀌어야지 그때 바뀌는 거잖아요. 거겠죠. 그래서 새로운 배열을 여기서 받아야겠네요. 자, 그래서 update todos. 자, 이렇게 하고 네, set todos 쪽에 네, 얘를 넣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야지 최종적으로 변화가 되겠죠. 자, 이 true로 바뀌죠. 이제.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true false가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